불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살렸다. 오케이.
내 진짜 이렇게까지 막았는데 못 넣으면 니네는 진짜 사람이 아니야.
엄태야 1대1 찬스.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구독 누르셨습니까? 후! 위험했다. 화장실 갔다 올라 했는데 안 갔어.
빨빨빨빨빨빨. 세트.
우리 아까 그거 기억해? 우리 어제 전략?
오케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패스 아래는 엄태? 엄따이?
걸렀어. 어, 형!
뭐야, 망했다.
형!
괜찮아.
오, 나이스. 저기야.
오케이, 나이스. 엄태 엄태 엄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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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트 엄따이. 와, 블릭으로 패스하지 말랬지.
오!
정말 놀라운 선방입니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우린 잘할 수 있어.
뭐야, 쟤.
아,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갑니다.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먹겠죠?
연주하세요, 염주하세요.
난 달릴게.
오케이.
와우.
오, 쫄았다.
선방입니다. 이거 키퍼 나왔는데?
뭐야?
뭐야 이거?
형, 형, 형. 형이 나가면 안 돼.
좀 위험한데? 선방이네요.
나이스.
진짜 이거 넣어야 된다. 아, 완벽한 접근.
아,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고록고록 쉽지 않아.
아,
와!
대단한데?
와, 이거 뭐야? 와! 이분은 그랜드마스터가 분명해.
카운터 맞았네.
상대는 잘렸는데.
미친 실버잖아.
나이스, 나이스.
선방이네요. 선방이네요.
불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살렸다. 오케이.
내 진짜 이렇게까지 막았는데 못 넣으면 니네는 진짜 사람이 아니야.
엄태야 1대1 찬스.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저는 짐승입니다.
아우 진짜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열받아 죽겠네 진짜.
안 되잖아. 안 돼.
방귀를 정지할 수 없어.
저렇게 넣어보라고 좀.
형, 형,
어? 아, 뭐해?
형, 형 오른쪽 가야지.
나 궁 쓰고 있어서.
어우.
와!
와.
뭐 이번 판은 뭐 그냥 뭐 그거지 뭐 그냥.
맞아. 노미 형 손 푸는 시간이지.
첫판 나판 손 풀지.
노미 형 손 푸는 시간.
내 손 보는 시간 좋아하네. 너네가 손 풀어 빨리.
아, 우린 손 풀렸어.
갔다
뭔 소리야.
우리 손 풀렸어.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제대로 놀아보자. <laughs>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갔다 온.
우리 손에 힘이 풀렸어.
와! 넣었다. 봤어? 손 풀었다니까 이미. 난 이미 손 풀려있지 당연히.
아, 이거
나 손 너무 많이 풀려서 힘이 안 들어가. 와우.
좋았다, 좋았다. 각도 진짜 개예뻤다.
속았어 하자.
내가 지금 수비 특훈을 맞춰놔서
에?
막아. 가. 뭐야 안 가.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이거 맞고.
아니 엄청 말한 거였어.
와, 나이스.
아 비쌌다. 야 이거 골. 아.
후, 후. 어, 하나 산다, 하나 산다, 하나 산다, 하나 산다.
엄따이 엄따이 엄따이.
왜요?
어?
자살골? 나야 고맙.
뭐지?
이건 고인가 사실인가?
이건 패스인가 의도한 사실인가? 아, 뭐지?
의도한 사실이면 우리 농락당하고 있는 것이야.
아, 왜 봐주는 거 같지? 아, 왜 철권하는데 두 판 지고서 마지막 하나에 3연속으로 터는 거 같지 자꾸?
어 이거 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오. 비트다, 비트다, 비트다. 뻥축구.
아 이게 왜 안 막?
아, 왜 철권 두 판 져주고 시작하는 거 같지 고인물이?
어?
아, 왠지 그런 느낌 드는데.
어?
아, 뭐지?
이건 잘
아, 왜 건대 입구에서 철권하는 느낌 드냐 이거?
고인물이 갑자기.
뭐지? 불쾌하네.
이게 내 비트.
이런 우측수가 있으면 어떡하냐?
끝!
이것도 부셔도 되니 헤드야?
어?
집에서 부실 것 같은데.
내 키보드 아니니까 괜찮아요.
맞아. 인증만 해줘.
야 조심해라.
가자.
와, 잘 꺼냈어.
와.
와, 씨. 고인물 봐.
미쳤게 되네.
축구를 어떻게 저렇게 하지?
선방입니다. 와우, 정말 놀라운 선방입니다. 선방입니다.
나이스 뻥축구.
아, 더 꺾어서 쏴야 되네. 와, 좋았다 이거.
우와.
어, 좋아 좋아 좋아. 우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제 그만 봐주자, 그만 봐주자. 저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너 어떻게 찼어 그거? 너가 찬 거 맞아?
어, 맞아 맞아.
너가 한 거 맞아? 딴 사람이 한 거 같은데?
맞아. 찍었다니까?
갔다 옴.
형, 형. 2단 수비, 2단 수비. 후!
가자.
형, 형, 형. 형?
제대로
오.
점프 뛸 것 같더라.
오.
어?
뭐야, 이거 왜 흔들어? 막았어, 막았어. 한 번 더 막았어.
오.
아!
아,
아,
볼륨을 높여라.
골포스트 골포스트. 아,
일로 보내면 되지롱.
형, 반대!
일부러 놓친 건데.
아, 져주던 거였어.
그럼 그렇지.
설마, 슛.
어디 가줄 거야? 어디 가줄 거야?
비트에 몸을 맡겨라.
뻥축구.
나이스. 엄태 1대1 찬스. 아니네.
형, 2대1인데?
쟤 너무 빠른데?
뭐야? 어, 형?
달려. 어?
형?
뛰어, 뛰어.
아유.
보내면 되지롱.
제대로 놀아보자.
깜짝 놀랐네.
받아 받아 받아.
어?
비트에 몸을 맡겨라.
엄따이? 엄따이? 제도.
어?
제대로 놀아보자.
와우. 와, 좌클릭으로 넣었어. 와.
우린 오늘 이제 세미를 첫 판으로 푸는 거야.
연장전에? 상대 비트했을 것 같은데? 막아낼 때. 오, 굴러간다. 뭐야?
어전했어.
뻥축구 하나 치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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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엄따이, 엄따이, 엄따이.
나이스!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한 골만. 궁 있는 사람.
이거 4분 6초 남았지? 4분 6초 남았지? 4.6초 아니지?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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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도 간다 이거. 맞아.
아!
아쉬워라. 아, 그 비트 크게 실패했지. 아,
나가.
2 hours later.
아, 랭커 잘렸네.
들어와. 이번에 이기면 진짜 우리가 완전 이긴 거야. 완전히 바른 거야.
랭커 잘렸다, 랭커 잘렸다.
랭커 잘랐다 우리가.
와우, 어서 움직이자.
노명 바로 들어와.
오, 이거 들려? 오, 느낌 오지?
가. 나이스 엄대. 삼수비 중.
엄태 패스.
형님?
사람 한 명 나왔다. 왼쪽으로. 고.
아니, 왼쪽으로 못 꺼내. 쟤가 막고 있어.
와우, 소리 높여.
엄태 패스.
Volume up.
어, 까비.
어.
이번 건 찍었어야 되는 건데 아깝다.
해라.
나이스.
와우, 소리 높여.
선방입니다.
오우, 불청객이다.
엄타 파이스. 엄따이 슛.
어, 찍어.
엄따이 한 번 더. 오, 뭐야 이거. 오.
형 패스 진짜 잘해. <laughs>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왜 들어가 이거?
와, 형 패스 진짜 잘해.
어, 뭐야 이거? 뭐야, 왜 들어가?
거의 인사이드 거의 꽉 찬 슛이었다.
뭐지?
갔다 온.
갔다 온대. 2단 수비다.
와우, 소리 높여.
날려야 돼, 날려야 돼, 날려야 돼, 날려야 돼, 날려야 돼, 그냥 날려, 그냥 날려.
어, 나이스. 어, 쫄?
나가면 돼.
쫄.
쫄?
쫄.
애들 반대편으로, 반대편에 있어요. 엄대 왼쪽, 엄대 왼쪽.
와, 이거 뭐야?
까비.
Volume up.
<laughs> 똥개 훈련 시키네. 아, 오골키퍼 스킵 받았다, 야.
아, 씨. 너무 힘들어. 나 스킬 하루 종일 빠졌다.
아, 이거 좀 위험할 텐데?
제대로 놀아보자.
나 그냥 궁으로 빼냈음.
뒷공문.
최대로.
나이스.
아이고야. 아이고야.
노명 올려!
아, 좀 더 왼쪽으로 줬어야 되는데 이거.
볼륨을 높여라.
엄타이! 아, 왜 그거 엄타 없네? 아유, 엄태야 왜 자꾸 반대로 가 있니?
아이. <laughs>
야, 무조건 대각선 올릴게 지금부터. 알지?
오케이, 오케이.
대각선. 크로스라고 부르죠.
어!
어.
아,
화난다.
놀아보자.
화난다.
화난다. 아, 하나도 별거 없네.
뭐야 이거.
오, 놈이요? 오, 무서웠다, 형.
아, 괜찮아.
나 좀 쫄았어, 형.
왜 제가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으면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어.
형, 뒤에.
안 돼.
대각선?
어이?
어?
오잉?
뭐야, 왜
띠용?
엄따이? 엄따이. 거의 엄따이.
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오, 나 때문에 또 넣을 뻔했다. 호씨.
나이스.
호! 호!
오, 온다. 온다.
제대로 놀아보자.
오, 왔다.
와, 이거 막았는데, 아.
아, no way. 아, 아.
번외했어야 되는데.
느낌 오지?
떴다, 떴다, 떴다.
야, 아무도 안 가, 우리 편?
제대로 놀아보자.
아이씨. 노명 화이팅!
둘 다 실패했어. 나이스.
지게 막았어.
오른쪽 위. 아, 내 거 아니네.
어이?
오, 위험했다.
자, 이게 막아냅니다.
이렇게 굴러오면.
느낌 오지?
어, 완벽하다.
비트에 몸을 맡겨라.
아, 편하다, 편하다.
비트다, 비트다, 비트다.
아우, 형.
이 비트 약하다.
뻥!
이 비트 약하다.
Oh my god.
이거는,
안 돼, 안 돼.
공 꺼낼 때 1층, 그 뭐야, 지하로 꺼내야 되나? 지하랜다. 저 뭐야, 지상으로?
그러니까 밑으로 꺼내야 될 때, 그 위로 꺼내야 될 때 있죠. 딴 데가 점프대 그 뒤에 있으면 밑으로 꺼내는 게 좋아.
와우, 소리 높여.
점프가 너무 힘든 게 밑에 쏠 때 있고 위에 쏠 때 있어가지고.
이거 들려? 오우, 불청객이다. 볼륨 최대로.
오케이, 나이스.
어, 엄세?
아, 너무 멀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볼륨을 높여라.
와, 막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버그네. <laughs> 버그네. 핵 쓰지 마셈. 버그네. 핵 쓰지 마셈. 신고함. 님 반스노랑 같은 핵스죠?
볼륨 up.
약속대로 무조건 대각선 위. 무조건 대각선 위.
찍어.
딸기.
찍어 태야.
바로 슛.
이거 들려?
대각선. 어우씨.
와, 이거는
와. 아, 루시우볼도 랭커는 다르네 진짜. 아, 개소름.
자, 이게 내 비트야.
에이, 짜.
비트에 몸을 맡겨. 제대로 놀아보자.
너만 핵 쓰냐? 너만 콩 쓰냐?
불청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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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대로 놀아보자. 이게 내 비트야.
아,
멋지게 막았어.
아.
아, 이거는 와, 들어갈 뻔했다.
이거 들려?
아주 막 공중에서 차 막 난리 났네 애들.
어.
뭐? 뭐?
자살골?
뭐?
이분 또 4대2 하신. 이분 또 4대2 하신.
뿌, 뿌. 치욕적이다.
키퍼 안해 나갈 거야. 어차피 해보는 거.
제대로 놀아보자. 비트에 몸을 맡겨. 와우, 온다.
2 30초 남았습니다. 불을 하지도 못했다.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 조금만 버티자.
갔다 와. 나가. 다 나가. 둘 다 나가.
막아냅니다.
나가라고. 넣어줘.
공 어딨어?
비키는 대가리 맞았어. 너희 대가리 맞다고.
우리가 진리가 없지. 버티자.
개새야.
넣어버렸! 엄태야! 안돼! 춤을 춰도 왜 넣지 못하니!
안 돼.
아, 패배 깔끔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빡치니까 3대3. <laughs> 졸렬하고 추하고 치사하다. <laughs>